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벤츠 E클래스 신형이 이제 돌아다니기 시작했어요. 판매를 시작하고 나서 기존 E클래스 W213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궁금해서 신형이 어떻게 나왔나, 내 차랑 어떻게 다른가 시승을 했다가 아이씨 괜히 타봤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W213 E클래스 대비 이제 오토소닉스 메인 채널에 리뷰로 올라갈 내용들이죠. 올라간 내용일 수도 있고 제가 편집해서 올려야 되니까. W213 대비 W214 신형 E클래스가 부메스터 오디오가 들어갔다는 가정하에 둘 다 음질은 214가 2배 좋아졌고요. 소음은 2배 조용해졌습니다. 엔진 소음은 3배 이상 조용해졌어요. 그냥 그 차를 타고 나서 음악도 들어보고 주행도 해보고 나서 다시 W213 내 차로 돌아왔을 때 아, 이게 짜증이 나는데 이게 바꾸기도 좀 돈이 너무 많이 들잖아요. 그런 분들은 튜닝을 해서 똑같이 만들면 됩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부메스터 오디오 옵션도 빠진 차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차이가 나겠어요. 그런 차량들 앞에 문짝에 있는 스피커만 바꿔주시면 되고요. 바꿀 때 뭐 이렇게 그릴까지 뭐 바꿔버리면 더 이쁘잖아. 이렇게 하면 되죠. 100만 원대 비용 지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음, 아, 이 신형 E클래스 타다가 내 거 W213 타니까 너무 시끄럽다 이러신 분들은 오토소닉스의 스마트 풀방음 시공 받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할 경우에 엔진 소리는 W214보다 방음을 해도 시끄러워요. 걔가 3배가 좋아졌으니까 2배 정도 줄일 수는 있습니다. 3배까지는 못 가요. 근데 이 노면 소음과 풍절음은 오히려 W214보다 밸런스 차이지 더 조용해질 수 있으니까 e220d, e250 타시는 분들은 앞 스피커 4개, 막말로 98만원짜리 스피커만 바꿔도 신세계가 열리니까요. 98만원이나 180만원, 198만원 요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요. 전체 방음은 115만원 예상하시면 됩니다. 두 개 같이 할 필요 없고 같이 한다고 도움될 거 없고 필요한 것만 시공 받으시면 됩니다. 스피커 튜닝은 2시간, 방음은 3시간 예상하시면 되고요. 여러분이 느끼는 불만과 아쉬움 모든 걸 제가 다 알고 있죠. W213만 3대를 탔습니다. W214도 계약해 놓은 상태고요. 알아서 다 해드리니까 아, 좀 약 파는 것 같네. 어쨌든 오늘은 이 정도로 설명을 해드리고요. 업그레이드해서 더 오래 타고 W214 할인하든지 뭐 페이스리프트가 나오든지 그때 가서 바꿔도 되니까 더 좋게 개선하고 타시는 거 저는 추천드립니다. 네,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